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끝까지 가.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럴 수 있다. 아, 근데 여기 펄 내원해야 되나? 레이즈 가자. 아 스킨 또한 바꿨다. 아나 아, 이거 프렌치 스킨이랑 불독 스킨 또한 바꿨다. 이미 다음 판에 한번 말해주세요. 아나 진짜 내가 기억력이 안 좋은 거겠지? 맞아. 근데 게임이 너무 빨리 잡히기도 했어. 아 미안해. 한 번만 더 말해줘 한 번만. 보사 이게. 아 제스 님 레이나 호호 아, 아, i'm g o n n get spike 이 어, 뭐야 오씨 뭐야 아나 깜짝이야 덕분에 한명 남았어 한명 남았습니다. 카메라가 파괴됐다. 이야 <laughs> 개잘했다. Sound like 유니카오 되면다고? No, I'm Bonnie Bonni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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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no, no Bonnie Bonnie. I Bonnie Bonnie. 조심해라 괴물 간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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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헤헤헤헤. 어. <laughs> <이건 못 달려. 웃음> <laughs>

아, 적당히 깝쳐야되는데 계속 그냥.. 안되겠다 오케이 개코 플래쉬 개코개코 You g o t a flash really fast When start 3 2 1 띵잉 플래시 오케이 <목소리도> 아이 갓엠 그래 개코야 이거지 나왔다 <목소리도> 오케이 <목소리도> 오케이, <목소리도> 오케이 <목소리도> 컴온 <목소리도> 컴온 컴온

여들 체스 방패. 여여여 레이나 레이나. 오케이. Okay, 곧. Got... One more. 크. 오케이. 왔는데. 드시. 야! 에, 오 나이스. <대박. Inside>. 나이스. <목소리나> <아이씨. 목소리나> 와, 근데 드디어 좀 옛날 깨 맞는 느낌 난다. 한 7개월 만에 느끼는 것 같아. 아, 이게 게임이야. 연승에서가 아니라 아니, 이번 판이 진짜 그거 같아. 딱내 원래 팀은

가 설치되었습니다. 시야 차단. 어 n e r i c three. Nice, nice, n g 와, 마 포디야, 왔냐? 와, 오연패하고 개같이 8연승. 새끼, 소이클 올라갈 수 있었구나. 진짜, 오연패 했을 때. 재밌었는데. <laughs> 존나 재밌었는데, 이때. 아, 아, 스킨 감사합니다. 나, 헤이븐 자신 있어. 최근에 헤이븐 레이즈 해가지고 거의 안진것 같은데? 아니, PKM상. y yes. e Are you, 미국 사람? 캐네디언 Are you Canadian? Are you in Korea now? Yes. Yes. Why? I don't know. Just travel or emins? I want to play pro in Korea. Ah, so, so you come. Yeah. Oh. This account is NA32. Really? Yeah, my MMR so high. Holy shit! Are you playing with Grim tens? Yes, yes. Really? Kiraptor. So, carry me, please. Okay. 상대 2등 누구지? Who is there yet? Maybe something? Prince. 음흠. Mm -hmm. Cute, cute. <몇> right. 이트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디 떼요? 라인. 2위 8위. 이거야. 이게 천상계고 이게 나야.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먹히는 게 맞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오른쪽을 보고 나올 리가 없고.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다. 요 o b g m are you demo fan? 예. Willy Willy fan? Mm, yes. How much? How much you give him? What? s n n i, no, I n o no no no! 한명 no! 남았습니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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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i. nice. 소바상. 바디 브라킹 됐을까? Sorry. Fat, fat. Nice. 웜어. Be a recon. 아까 언론. Land clear, right. 나란 나란. 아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원터치 발버니지. 모두의 심리전이었다. 제발, 아 찍혔어. 르 f u k

아, 네. I know, I know. y 네. o plan? Fake name. 오. Oh. 30초 남았습니 오, 수개. 확실히 그 북미 서버 30등 느낌 나네. 감사합니다. 근데 북미 서버가 여기보다 더 잘하나? 그 마이크 다 써서 이제 게임 수준이 더 높아요. 아 마이크를 다 써? 아, 네안 쓰면 이제 박제당. 아 리얼? 아니, 그 정도라고? 아덴모 보고 배웠대? 아니 그 PKMC 덴모 보고 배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론제 3에서 이제 레이즈 QQ로만 레디언트 찍었었어서. 오. 제건안 봤어요? 아 버니님의 이제 FQ 할 때. 그리고요? 아니 네, 좀저 겉멋 좋아해가지고 레이즈의 정성은 이제 버니님인데 내 스타일은 이제 덴모님아 그러니까 정석은 나다? 아 맞아. 자니캔거백오케이 1 copy. 1 copy. 1 copy. 1 c o p 어1 copy. 1 copy. 1 c o 게 y 1나 o p y 1 copy. 1 copy. 1 copy. 나이스 나이 GG 아 고연승 개달다 아니뭐 그냥 내가 뭐이 정도만 해주면은 이렇게 쉬운 거였어? <목소리>